오늘도 비가 와. 오늘도 모자를 쓰고 가고 있어요. 그냥 후다닥 준비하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친구가 선물 살 게 있어서 같이 보러 가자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. 친구 만났습니다. <laughs> 친구한테 선물 받았습니다. 친구 남자친구 선물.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요거 하나 샀는데 더 살걸 아쉬워요. 친구가 저희 매운 라이스 쌀국수? 매운 소고기 쌀국수. 매운 소고기 쌀국수랑 우리 푸드코트에서 산 월남쌈. 원래 파스타 먹으려고 했는데 쌀국수로.
너무 좋은 거야. 그 전에 하루 이틀 안 좋더라고. 그 금방
너도 힘들어했잖아.
금방 끊을 때가 주말에 책이랑 영어 해야 되겠다고 내가 그랬어.
어.
그랬더니 자기 안 그래도
근데?
음, 맛있어?
음. 키 3개나 있어.
진짜 맛있겠다. 먹자, 점심. 오, 아, 이게, 아, 맛있겠다. 응. 아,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오장동 흥남집. 오장동 흥남집이에요. 오장동 흥남집이에요.
오늘 <laughs> 오장동 흥남집 회 냉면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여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힘드네. 요 집이야. 여기 잘 안 보이나? 아, 여긴데.
4개 나오는 거야 지금? 나 장난치는 것 같은데?
만두 양이 조금 작아.
음.
맛있으면 되는데. 양념장들. 요거는 고기 냉면. 요거는 회냉면. 회가 더 맛있는데 얘는 고기를 시켰어.
고기는 안 보이는 줄 알지만 고기는 요 밑에 숨어 있어요.
설탕이랑 참기름을 넣어주시고. 다른 양념, 이거는 뭐야?
비벼볼게요. 이거 양념장 같아.
이건 뭐지? 이거, 아, 빨간 양념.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고기가 안에 숨어 있어요.
오호. 회도 한번 비벼볼게요.
비벼줄까요?
네.
침 안 됐어요?
네.
정말 못 비볐네요. 이거
괜찮아, 괜찮아.
비비세요 이제. 그래서 막 동글동글 떠드니까 너 보면서 야 조용히 해봐 고개. <laughs>
아, 이렇게 해야겠다.
이거 참기름 아니야? 이게 참기름. 어머. 멍청이. 멍청이.
나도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. 응. 그래서 내가 그래.
멍청이. 이가?
뭐?
티프 커피가 가야 하는데 약간 길을 지금 못 찾고 있어요. 아, 여기다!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 아니야, 찾았어, 찾았어. 찾았어요, 찾았어. 여기 곧 나와요. 가볼까요?
네.
티프. 이렇게 생겼어요. 저희는 초코랑 레몬 파운드 하나씩 골랐습니다. 오, 아주 분위기가 제가 좋아하는 느낌입니다. 아, 네. 오, 이거 봐. 아, 근데 나 알았어, 이제 먹어야겠다.
먹어, 먹어. 이거는 요거 코팅만 레몬 맛이 나고 안에는 그냥 카스테라 맛 나.
아, 이거 레몬 그 소스, 그 새큼한 그 추가 머시기 그거구나.
아이씨. 이거는 그냥 카스테라 맛이야.
그냥 빵 맛.
응, 그치.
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카페에서 진짜, 그지?
앉아서 커피야. <laughs>
너무 맛있다.
여기 무슨 와인바 같아.
아,
먹으면 금방 배고파.
그지? 양이 이거 30cm 사야 되겠어.
하나 안 나. 어.
15cm 아니야. 응.
나는 거기다 올리브 많이 주면 언니가 이만큼 먹어야
여기 쓸 때 섰어?
어.
음.
너무 웃겨. 다른 거 야채 어떻게 해서 다 주세요. 그래서 언니가 많이 <laughs> 근데 진짜 좀 화난 거 같지.
음. 내가 볼 땐 약간 그랬을 것 같아.
이걸 왜 갖고 와 나한테 막 이래서 언니가 그러는 거지. 너도 나중에 결혼하면
음.
너도 분명히 사장이
회사 동생들을 만나기 위해 성수에 왔습니다. 저는 여기 갈 거예요. 뭐 먹을까?
언니 뭐 먹고 싶어?
다 맛있을 것 같은데. 보렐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, 너티 클라우드? 요거랑 요거는 샌드위치, 요거는 당근 샌드위치, 까놀레 치즈빵. 여기는 계란이 들어있죠, 이 당근 안에는. 맛있겠어.
오늘 손 여러 번 씻었어요?
괜찮아? 먹으세요.
먹기 쉽지 않겠는데 이거?
쌈을 싸듯이, 그러니까 월남쌈처럼.
하나 더 드릴게요.
여기 이거 하나 할래. 망고.
카드 드려요.
와.